안녕하세요. 데임입니다. 제가 이번 도쿄 여행에서는 관광을 진짜 거의 안 하고 디즈니랜드를 제외하고는, 아니 사실 디즈니랜드에서도 쇼핑을 했으니까 정말 매일같이 쇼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행에서 산 것들이 진짜 많은데 뭔가 다른 분들이라면 잘 안 사실 것 같은 저만의 취향이 가득 담긴 그런 신기한 제품들도 많이 구매를 해와서 오늘은 도쿄 여행에서 사온 쇼핑하울 해보면서 쇼핑하기 좋은 스팟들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가실까요? 첫 번째 제품은 짠! 이 니트입니다. 이 니트는 제가 시부야에 있는 코미유 빈티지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샤넬 로고가 진짜 조그맣게 넥라인에 들어가 있는 니트인데 이렇게 보시면 넥라인이랑 그리고 소매 시보리 쪽에 이렇게 약간 연보라색으로 배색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이게 되게 레이어드를 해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 니트가 진짜 슬림 핏으로 핏이 너무 예쁘게 떨어져서 입어보고는 정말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러면 착용샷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입고 와봤습니다. 어때요? 핏이 진짜 예뻐요. 몸에 이렇게 딱 달라붙는 그런 핏에다가 이게 캐시미어 백 퍼센트라서 진짜 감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딱 레이어드 한 것처럼 이렇게 넥라인이랑 소매 쪽에 배색 들어가 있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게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로고가 이렇게 진짜 이렇게 살짝? 정말 아주 살짝 티나는 정도로 이렇게 얌전하게 들어가 있어서 그것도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이 샤넬 빈티지 니트를 구매한 곳은 시부야에 있는 코미오 빈티지라는 곳이었는데 이 빈티지 샵이 되게 퀄리티가 좋고 상태가 좋은데 가격대가 합리적인 걸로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이번 도쿄 여행 때 빈티지 샵을 진짜 많이 다녔는데 그 중에서도 코미오 빈티지가 옷 퀄리티도 진짜 괜찮고 가격대도 진짜 합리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도쿄 여행에서 빈티지를 꼭 하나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 시부야에 있는 코미오 빈티지 완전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제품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제품도 옷인데요. 대신 빈티지는 아니고 바로바로 짠! 요 유티 티셔츠입니다. 약간 일본 여행하면 이 유티 유니클로 티셔츠 만드는 게 살짝 국룰이 된 것 같은데 저도 이번에 여행 간 김에 하나 만들어봤어요. 이거는 진짜 이번 영상 찍으려고 한 번도 안 뜯고 버티고 있었는데 지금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짠! 너무 귀여워. 제가 산리오 캐릭터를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나만 티셔츠를 만들 수 있다는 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이 유티 티셔츠 만드는 게 이번 여행에서 약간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만들어 왔는데 저는 너무 박시한 티셔츠는 잘 안 입는 편이라서 이거는 아동 사이즈 중에 백이십 정도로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바로 한번 입고 말씀드릴게요. 저는 산리오 캐릭터 중에서도 키티를 제일 좋아해서 이렇게 키티 네 개로 했고, 제가 아까 오버핏을 별로 안 좋아해서 아동 사이즈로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성인 사이즈보다 이 아동 사이즈가 크게 차이나지 않지만 조금 더 저렴하기도 하고 핏도 아동 사이즈인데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그냥 한 세미크롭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이런 청바지랑 같이 입어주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제가 이 티셔츠를 만든 곳은 시부야에 있는 유니클로였는데 아무 유니클로나 가면 안 되고 이 커스텀 티셔츠를 만들 수 있는 유티라고 써져 있는 곳에 가야 커스텀이 되거든요. 그래서 시부야에도 여러 유니클로 지점이 있었는데 저는 아마 시부야 본점으로 갔던 것 같습니다. 커스텀하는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뭔가 나만의 이런 티셔츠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진짜 여행에서 할 수 있는 되게 재미있는 추억 중에 하나라서 이거는 꼭 하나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바로 다음 제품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옷인데요. 짠! 정말 너무너무 예쁜 코트예요. 이렇게 봐서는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또 너무 귀여운 브로치도 있고 소매에는 진짜 귀여운 이렇게 퍼 디테일도 들어가 있는 정말 예쁜 핏의 원피스 같은 코트인데 하, 이거는 핏이 진짜 예쁘니까 바로 입고 <laughs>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입고 와봤는데요. 진짜 예쁘지 않아요? 저는 이 옷을 본 순간 진짜 너무 반해버려서 이거를 구매하지 않고 가면 이번 일본 여행은 진짜 후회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어요. 이 컬러감이 화면상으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되게 오묘한 그레이와 보라, 연보라빛의 중간? 그런 색감이고 탈부착 가능한 브로치도 이렇게 보석처럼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너무 예쁘고요. 소매 부분에 이렇게 퍼도 진짜 풍성하고 너무 귀엽게 들어가 있어서 이 옷은 진짜 너무 귀엽다 생각하고 바로 구매했습니다. 뭔가 이 옷을 보자마자 해리포터에 나오는 보바통 그 학교가 떠올랐어요. 진짜 그런 좀 우아하고 되게 세련된 그런 느낌의 정말 귀여운 코트입니다. 이 옷은 제가 시부야 백구에 있는 매장에서 구매를 했고요.
시부야 백구가 약간 되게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을 것 같은 그런 귀여운 브랜드들을 모아놓은 백화점 같은 곳이더라고요. 그런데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들 가격도 별로 비싸지 않고 디테일은 진짜 귀여운 브랜드들이 많아서 저처럼 이런 느낌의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약간 로리타 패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부야 백구를 꼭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많이 구매를 해오진 않았지만 좀 시간을 오래 잡고 방문을 하시면 진짜 귀여운 제품들 많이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제품도 바로 이어서 소개해볼게요. 다음 제품은요. 짠! 여러분 지금 이게 뭔가 싶으시죠? <laughs> 이렇게 털로 된 케이프예요. 이게 전혀 어떻게 생겼는지 감이 지금은 안 오실 텐데 제가 뒤에 따로 착용사진 넣어놓을게요. 이 모피 케이프는 다이칸야마에 있는 빈티지 샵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 빈티지 샵이 되게 유명한 곳이에요. 가격도 좋고 구하기 어려운 그런 되게 다양한 제품들이 많은 걸로 유명한데 저는 정작 그 빈티지 샵에서 마음에 드는 명품 빈티지는 못 찾았고 그냥 구경하다가 이런 모피 제품들을 세일을 엄청 하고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날씨가 이제 점점 따뜻해지고 있으니까 세일을 크게 하신 것 같은데 이렇게 실크 같은 귀여운 하늘색 컬러 바탕에다가 이렇게 리얼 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어, 아무래도 이게 모피 제품이잖아요. 근데 모피가 따뜻하고 부드럽고 좋지만 아무래도 사람을 위해서 동물을 희생하는 그런 옷이다 보니 잘 구매를 하지 않게 되어서 모피는 꼭 빈티지로만 구매를 하는 편인데 이렇게 빈티지 샵에서 귀여운 케이프를 발견해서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착용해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다음 제품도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짠! 이게 뭐냐면요. 이거는 긴자에 있는 이토야라는 곳에서 구매를 한 제품들이에요. 이토야가 백 년을 넘는 진짜 오래된 전통의 문구점인데 저랑 같이 여행을 갔던 언니가 이런 문구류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언니여서 저도 이렇게 갔다가 너무 귀여운 제품들이 많아서 몇 가지 구매를 해왔어요. 짠! 이렇게 문구류들을 정말 잔뜩 구매를 해왔는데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펜들을 구매를 좀 많이 해왔어요. 층마다 약간 편지존, 뭐 필기구존, 만년필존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 이렇게 필기구존에서 귀여운 펜들을 많이 구매해왔습니다. 진짜 필기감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색깔도 너무 제 취향인 이런 귀여운 색깔들로 하나하나씩 구매를 해왔어요. 되게 뮤트하고 핑크기 도는 그런 귀여운 펜들입니다.
그리고 편지지도 진짜 많이 구매를 했는데요. 짠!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죠? 뭔가 이런 자수가 들어가 있는 이런 섬세한 것도 있고 이렇게 하나하나 음각으로 이렇게 파져 있는 종이로 만든 이렇게 귀여운 편지지도 있고요. 이렇게 금박으로 장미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벚꽃 모양이 들어가 있는 귀여운 편지지예요. 근데 편지지들이 다 하나같이 퀄리티가 진짜 좋고 뭔가 돈이 아깝지 않은 그런 퀄리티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간 김에 좀 희귀하고 귀여운 편지지들 많이 구매해오자 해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이 두 개는 이것도 진짜 독특한데 편지지예요. 이게 내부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이게 전부 다 하나하나씩 떼서 쓰는 건데 다 편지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금박으로 들어가 있고 이런 문양도 너무너무 귀여워서 편지 쓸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 그런 제품들이어서 이렇게 깃털펜 디자인 하나랑 장미 디자인 하나로 이렇게 두 개 구매해왔습니다. 이토야는 진짜 크기도 크고 아무래도 유서도 진짜 깊은 곳이라서 문구류에 관심이 좀 있으시거나 이런 아기자기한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긴자에 있는 이토야 한번 가보시는 거 꼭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제품도 바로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제품은 짠! 이렇게 도쿄 디즈니랜드에서 너무 귀여운 머리띠를 두 개를 구매를 해왔어요. 여러분 진짜 너무 귀엽죠? 이게 퀄리티가 가까이서 보면 진짜 좋아요. 이 핑크색은 이렇게 스팽글로 하나하나 들어가 있는 하트 자수가 들어가 있는 너무 귀여운 디자인이고요. 이 아이보리 머리띠는 이렇게 리본은 스팽글로 들어가 있고 여기에 퀼팅이랑 진주가 박혀있는 그런 머리띠예요. 여러분 도쿄 디즈니랜드가 굿즈 퀄리티가 진짜 좋은 곳으로 되게 유명하대요. 제가 이번에 실제로 가봤을 때에도 이런 머리띠의 퀄리티가 다른 디즈니랜드나 테마파크들과 비교했을 때 진짜 훨씬 좋고 너무 구매 욕구를 자극하는 그런 디자인들이 많았고 이런 머리띠뿐만 아니라 진짜 소장 욕구를 자극하는 너무 귀여운 굿즈들이 많더라고요. 디즈니랜드나 디즈니씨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꼭 거기서 이런 귀여운 굿즈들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무슨 머리띠를 두 개나 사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정말 구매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정말 소장 욕구를 자극하는 그런 제품들이었어요. 자, 다음은 여러분 도쿄 여행하면 아무래도 화장품 쇼핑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일본의 올리브영 같은 앳코스메랑 일본에 가면 정말 들리지 않을 수 없는 돈키호테 이렇게 두 곳에서 화장품이랑 다양한 굿즈들을 또 구매를 해왔는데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정말 한가득 구매를 해왔는데 그러면 먼저 앳코스메부터 뜯어볼까요?
일본 여행을 진짜 오랫동안 안 가다가 이번에 되게 오랜만으로 간 건데, 그래서 화장품들은 조금 베이직한, 이건 정말 안 사면 안 된다 하는 그런 유명한 제품들 위주로 구매를 했는데요. 캔메이크의 완전 베스트셀러인 이 파우더 구매를 했고요. 이게 또 약용 파우더라서 바르고 자도 괜찮고 안 씻어도 괜찮은 그런 피부에 조금 도움이 되는 그런 파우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파우더가 필수인 사람으로서 어, 너무 좋은 템이다 생각해서 바로 하나 사봤고요. 그리고 캔메이크에서 또 굉장히 베스트셀러 중 하나인 이런 조그만 아이섀도우들인데요. 이거는 조금 웜 톤? 뮤트 컬러에 가까운 컬러고 이거는 조금 핑크기 도는 쿨 톤에 가까운 컬러인데 둘 다 용량도 작고 이렇게 수정 화장용으로 챙겨 다니면서 바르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 구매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마조리카 마조르카 제품인데요. 이백삼 호거든요. 이백삼 호가 이 트와이스 애교살템으로 진짜 유명한 제품이라고 해요. 근데 제가 또 한 애교살 화장하는 사람으로서 이 애교살템 유명한 거 구매 안 할 수가 없지 해서 면세될 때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저는 일본 제품들이 궁금할 때 트위터에서 검색을 진짜 많이 해요. 왜냐하면 일본 분들은 우리나라보다 트위터를 훨씬 활발하게 쓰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코스메 제품들 후기가 트위터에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일본에서 살만한 코스메 제품들 검색을 하다가 이런 사 구짜리 팔레트인데 이 펄 색깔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메이크업 다 하고 위에 약간 포인트로 쓰고 싶다 생각해서 팔레트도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거는 캔메이크의 top coat인데요. 여러분, 캔메이크가 네일도 잘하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는 제 네일도 자주 하고 셀프 네일도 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top coat가 꼭 필수인데 요 캔메이크의 젤 top coat가 진짜 제 네일 하는 것처럼 도톰하게 굳고 또 빨리 굳어가지고 진짜 좋은 top coat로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간 김에 이렇게 두 개 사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앳코스메에서 산 제품들은 간단하게 리뷰를 끝내봤고요. 사실 시간이 많이 없어서 앳코스메에서는 구매를 진짜 많이 하지 못하고 거의 한 이십 몇 분 만에 막 쓸어 담고 정말 헐레벌떡 구매를 했어야 됐어서 이제 다음 돈키호테 제품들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자, 정말 지금 제 눈앞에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 저는 사실 선크림을 이번 여행에서 구매하는 게 되게 큰 목적이었어요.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요. 비오레의 수분 선크림이라고 해가지고 이 제품이 지성인 분들한테도 그렇게 막 밀리거나 뜨지 않고 자외선 차단을 되게 잘해주는 제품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저도 선크림을 진짜 많이 사용하는 사람이고 하나에 딱 정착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으로서 이 제품은 어떨까 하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이것도 써보고 제가 좋으면 꼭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이 돈키호테 핫템으로 진짜 유명한 이 엉덩이 비누. 이게 사실 말은 엉덩이 비누라고 하긴 하는데 각질 제거에 특화된 그런 비누라고 해요. 그래서 엉덩이뿐만 아니라 그냥 각질이 조금 고민인 뭐 팔꿈치나 발꿈치나 그런 부분들에 이 비누를 써주면 효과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구매하는 거 보고 저랑 같이 여행 간 언니도 어, 나도 이거 사야지 하면서 구매를 했는데 이 제품도 써보고 좋으면 제가 꼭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사실 헤어케어에 관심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 헤어 오일을 좀 여러 개를 구매를 해봤는데 짠! 이렇게 세 제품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두 제품은 엔허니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이름처럼 이렇게 꿀을 사용해서 화장품을 만드는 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 엔허니의 헤어 오일이 원래도 돈키호테 필수템 이런 식으로 되게 유명한데 저는 그 유명한 제품 말고 이렇게, 이렇게 둘 다 이엑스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저는 조금 리치하고 이렇게 확실하게 손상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구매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좀 제형도 약간 어느 정도 제형감이 있고 그리고 조금 리치해 보이는 그런 제품으로 선택을 해봤고요. 이거는 요루라는 브랜드의 헤어 오일인데 이거는 향이 진짜 좋다고 해서 사봤어요. 그래서 이 세 제품 다 제가 한번 실제로 써보고 좋으면 꼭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 돈키호테에서 산리오 제품도 판매하는 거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해왔는데 이 두 제품은 키링이에요. 근데 이렇게 너무 귀엽게 호피 키링이에요. 모양이 슬리퍼인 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제가 이런 호피 키티를 하나 꼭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너무 귀여운 색깔로 판매를 하고 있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개는 가챠인데요. 사실 제가 산리오에서 가챠를 한번 실패했던 기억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아쉬움을 조금 극복을 해보고자 이 가챠가 키링인데 너무 귀엽길래 이것도 두 개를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 지금 바로 같이 한번 뜯어볼게요. 사실 저는 이 중에서는 요 키티나 요 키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산리오에서 키티를 제일 좋아하니까. 근데 제가 꼭 이렇게 말하면 안 되더라고요. 첫 번째는 요런 쿠로미가 나왔고요. 이게 진짜 귀여운 게 이렇게 흔들려요, 키링이.
어? <laughs> 음, 저는 가챠는 하면 안 되나 봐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도쿄 여행에서 구매한 제품들 한번 하울을 해봤는데 어땠나요? 좀 재밌으셨나요? <laughs> 제가 나름대로 여행하면서 그리고 쇼핑하면서 조금 재밌었던 팁들이나 구매하면 좋을 만한 제품들까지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